대한민국 최대 제조업체. 이곳에서는 사람이 아니라 시간이 돈입니다. 단 하루 작업이 멈추는 순간 천오백오십억 원이 사라집니다. 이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평균 연봉은 구천칠백만 원. 그리고 지난 삼십육 년 파업과 분규로 인해 세상에 나오지 못한 자동차는 무려 삼백십만 대. 한 해 전체 생산량의 절반이 그냥 증발해버린 셈이죠. 그런데 이 회사가 최근 충격적인 한 문장을 던졌습니다. 삼 년 뒤 인간을 대체할 수 있는 로봇을 공장에 투입하겠다. 사람처럼 걷고 사람처럼 판단하고 사람보다 더 오래, 더 정확하게 일하는 존재. 노동자의 피로도도 없고 파업도 없으며 협상 테이블에도 앉지 않는 존재. 아틀라스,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이 순간을 기점으로 삼십팔 년간 이어져 온 거대한 노사관계의 역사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한 자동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사람이 설 자리를 잃는 이야기, 그리고 자본이 선택한 최후의 카드에 대한 기록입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산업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위협적인 변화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울산에 위치한 현대자동차 공장은 단순한 생산시설이 아닙니다. 이곳은 하나의 독립된 도시와 같아서 부지 면적만 해도 오백사십팔만 제곱미터로 여의도보다 일 점 구 배나 넓습니다. 이 광활한 공간에서 삼만 오천이백 명의 생산직 근로자들이 매일 차량을 만들어내고 있죠. 천구백팔십칠 년 노동자 대투쟁 이후 탄생한 현대차 노조는 대한민국 노동운동사에서 가장 강력한 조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들의 힘이 얼마나 센지 숫자로 확인해보면 더욱 실감이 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스물네 번의 파업이 발생했고 거의 매년 한 번씩 작업이 멈춘 셈이죠. 이 과정에서 생산하지 못한 차량은 누적 삼백십만 대를 초과했고 금액으로 환산하면 무려 십오조 오천억 원이 넘어갑니다. 한 해 파업으로 인한 평균 손실만 계산해도 육천칠백억 원에 달하는데 이는 중견기업의 연간 매출 전체와 맞먹는 규모입니다. 더 놀라운 건 임금 수준입니다. 현대차 생산직 노동자의 평균 연봉은 구천칠백만 원이고 각종 수당과 복지 혜택을 포함하면 일억 원을 가뿐히 넘어서죠. 이게 얼마나 높은 수준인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테슬라 상하이 공장에서 일하는 생산직 근로자의 연봉은 약 삼천오백만 원 정도입니다. 현대차의 삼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럼 생산성은 어떨까요? 테슬라는 차량 한 대를 조립하는데 사십삼 초가 걸리지만 현대차는 구십육 초나 소요됩니다. 인건비는 세 배나 높은데 작업 속도는 절반 수준이니 경쟁력 측면에서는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임금을 낮추는 건 불가능한 일이죠. 현대차 노조는 그런 제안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으니까요. 이천이십삼 년 임금 협상에서도 노조는 기본급 십이만 오천 원 인상과 성과급 칠백팔십만 원 지급을 관철시켰습니다. 심지어 코로나로 실적이 악화된 이천이십 년에도 임금 동결을 거부했었죠. 이게 잘못됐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노동자들이 정당한 대가를 요구하는 건 당연한 권리니까요. 문제는 기업 입장에서 이런 상황이 통제 불가능한 리스크로 작용한다는 점입니다. 중국과 인도의 자동차 업체들이 절반 가격으로 시장을 공략하는 상황에서 현대차는 인건비 부담만으로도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겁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노조와 정면으로 싸우는 건 답이 없으니 아예 사람이 필요 없는 생산 시스템을 만들자는 것이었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 현대차는 업계를 놀라게 하는 발표를 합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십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삼천억 원에 인수한다는 소식이었죠. 당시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습니다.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가 왜 로봇 개발 업체를 사들이는지 이해할 수 없었던 거예요. 게다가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수익을 내지도 못하는 연구중심 기업이었습니다. backflip하는 로봇이 유튜브에서 화제가 되긴 했지만 상업적으로는 검증되지 않은 회사였던 거죠. 일조 원이 넘는 돈을 쏟아붓는 게 미친 짓처럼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의선 회장의 관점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단순히 신기술 장난감을 본 게 아니었어요. 그가 발견한 건 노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혁명적 무기였던 겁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핵심 기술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인간의 동작을 완벽하게 재현하는 하드웨어 기술이었습니다. 계단을 오르고 장애물을 뛰어넘고 무거운 물체를 옮기고 심지어 댄스까지 추는 로봇 말이죠. 왜 이게 중요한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공간은 철저하게 인간의 신체 구조에 맞춰져 있습니다. 작업대의 높이, 계단의 간격, 문 손잡이의 위치까지 전부 사람이 사용하기 편하도록 설계되어 있죠. 기존의 산업용 로봇은 이런 환경에서 작동할 수 없었습니다. 로봇을 도입하려면 공장 설비 전체를 뜯어고쳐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사람처럼 생긴 로봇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기존 공장 구조를 일 밀리미터도 바꾸지 않고 그냥 사람 대신 투입하면 되니까요. 현대차는 바로 이 그림을 그렸던 겁니다. 아틀라스를 울산 공장 라인에 배치하고 사람이 하던 작업을 그대로 시키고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하게 만들고 임금 인상 요구도 파업 걱정도 없는 완벽한 노동력을 확보하겠다는 전략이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현대차는 마침내 핵심 카드를 공개했습니다. 차세대 아틀라스의 등장이었어요. 이전 모델은 유압식 구동 방식이었습니다. 기름의 압력으로 움직이는 시스템이라 힘은 강하지만 크기가 크고 복잡했죠. 무엇보다 오일 누출 위험 때문에 사람 옆에서 안전하게 작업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신형 아틀라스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순수 전기 구동 방식으로 바뀌면서 몸이 훨씬 가벼워졌고 움직임은 더 빨라졌으며 무엇보다 안전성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실제 공장 투입을 목표로 설계된 실용화 버전이었던 거죠. 영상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누워있던 로봇이 다리를 기묘하게 꺾으면서 순식간에 일어서는 장면이 나오는데 인간으로서는 절대 불가능한 동작이에요. 인간의 관절 가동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움직임을 보여주죠. 이게 바로 현대차가 원했던 능력입니다. 그리고 현대차는 선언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아틀라스를 상용화하겠다고 말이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단순히 로봇을 판매하겠다는 게 아니라 자사 공장에 실제로 투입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그것도 불과 삼 년 뒤에 말이에요. 이천이십팔 년 아틀라스가 현대차 생산 라인에 배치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경제성부터 따져보죠. 아틀라스 한 대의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대당 이억에서 삼억 이천만 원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비싸다고 생각하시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현대차 생산직 근로자 한 명의 연간 인건비가 일억 원이니까 로봇은 대략 삼 년이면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로봇은 이십사 시간 작동이 가능합니다. 삼 교대 인력으로 환산하면 사람 세 명의 일을 하는 셈이니 실제로는 일 년 만에 본전을 뽑는 거죠. 여기에 더 중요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로봇은 파업을 하지 않고 임금 인상을 요구하지 않고 산업재해 보상이 필요 없고 퇴직금을 줄 필요가 없고 휴가나 병가도 없습니다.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기업 관점에서는 완벽에 가까운 노동력인 거예요. 현대차 울산 공장에만 삼만 오천이백 명의 생산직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중에서 삼십 퍼센트만 로봇으로 대체한다면 약 만 오백 명이 줄어드는 셈이죠. 연간 인건비 절감액만 일조 오백억 원에 달합니다. 오 년이면 오조 이천억 원이고 이건 엄청난 경쟁력 상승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럼 노조가 가만히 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현대차 노조는 국내에서 가장 강력한 조직 중 하나니까요. 과거 사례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이천십구 년 현대차가 스마트 팩토리 도입을 발표했을 때 노조는 즉시 반발했었습니다.
일자리 감축을 위한 꼼수라고 규정하고 파업을 경고했죠. 결국 회사 측이 고용을 절대 줄이지 않겠다는 약속을 한 후에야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아틀라스 투입은 그때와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일부 공정의 자동화가 아니라 생산 인력 자체를 로봇으로 바꾸는 거니까요. 노조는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요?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면 충돌입니다. 노조가 로봇 투입을 막기 위해 장기 파업에 돌입하는 거죠. 현대차 역사상 최장 파업 기록인 삼십구 일을 넘어서는 초대형 투쟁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정부가 중재에 나서겠지만 양측 모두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결과는 양쪽 모두 큰 피해를 입는 겁니다. 현대차는 수조 원의 손실을 보고 노조는 여론의 뭇매를 맞게 되죠. 연봉 일억 원 받으면서 로봇 도입도 반대하냐는 비난이 쏟아질 테니까요. 두 번째는 타협과 공존입니다. 현대차가 노조에 제안하는 거죠. 위험하고 힘든 작업 공정만 로봇으로 교체하겠다고, 대신 인원 감축은 자연 감소분으로만 하고 남은 인력은 로봇 관리나 품질 검수 같은 고급 업무로 재배치하겠다고 말이에요. 노조도 한 걸음 양보합니다. 로봇 투입 자체는 인정하되 대신 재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희망퇴직자에게는 특별 보상금을 지급하라고 요구하는 거죠. 양측이 서로 조금씩 물러서서 타협점을 찾는 겁니다. 현실은 아마도 이 둘 사이 어딘가일 겁니다. 초기에는 격렬한 대립이 있겠지만 결국 어느 정도 합의점을 찾게 될 거예요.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이후 현대차 공장의 모습은 지금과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라는 점이죠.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보겠습니다. 현대차가 로봇에 이렇게 집중하는 진짜 이유가 단순히 노조 문제 때문일까요? 물론 그것도 중요한 이유지만 더 근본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의 정의 자체가 바뀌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 자동차는 더 이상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바퀴 달린 거대한 컴퓨터가 되어가고 있죠. 소프트웨어가 차량의 성능을 결정하는 시대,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시대가 온 겁니다. 테슬라를 보세요. 그들은 자동차 제조사가 아니라 테크놀로지 기업입니다. 차를 판매한 후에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계속 수익을 만들어내죠. 자율주행 기능은 추가 비용을 받고 판매하고요. 현대차도 같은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기술과 로봇 기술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동일합니다. 센서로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인공지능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모터로 움직이는 월 원리가 똑같거든요. 자율주행 자동차나 사람 모양 로봇이나 핵심 기술은 같은 겁니다. 로봇을 잘 만드는 회사가 자율주행차도 잘 만들고 드론도 잘 만들고 결국 미래에 움직이는 모든 것을 지배하게 되는 구조인 거죠. 정의선 회장은 이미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현대차의 미래는 자동차 오십이 퍼센트, 도심 항공 모빌리티 이십팔 퍼센트, 로보틱스 이십 퍼센트라고 말이에요. 여기서 주목할 부분이 로보틱스 이십 퍼센트입니다.
현차 연 매출이 오조 원이니까 이십 퍼센트면 삼십삼조 원이에요. 이건 현대건설의 일 년 매출과 비슷한 규모죠. 현대차는 지금 단순한 자동차 제조업체에서 모빌리티 솔루션 제공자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도로 위를 달리는 자동차도 현대차가 만들고, 하늘을 나는 에어택시도 현대차가 만들고, 공장에서 일하는 로봇도 현대차가 만들고, 건설 현장의 작업 로봇도 현대차가 만드는 거예요. 모든 움직임의 중심에 현대차가 서겠다는 전략이죠. 그리고 이 전략의 핵심 무기가 바로 아틀라스입니다. 아틀라스가 공장에서 성공하면 다음 단계는 물류창고 투입입니다. 아마존 물류센터에서 택배 상자를 운반하는 아틀라스를 떠올려 보세요. 그 다음은 재난구조 현장입니다. 사람이 진입할 수 없는 위험 지역에 아틀라스를 보내는 거죠. 그 다음은 건설 현장입니다. 중량물을 옮기고 용접 작업을 하는 아틀라스가 초고층 빌딩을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우리 집까지 들어옵니다. 무거운 짐을 대신 날라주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돕는 돌봄 로봇으로 말이에요. 시장 규모는 어느 정도일까요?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백삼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팔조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그리고 이천사십 년에는 무려 삼백구십오억 달러, 오십이조 원이 넘는 거대 시장이 될 거라고 해요. 현대차는 이 시장을 선점하려는 겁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자사 공장이고요. 가장 확실한 첫 번째 고객은 자기 자신이니까요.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대차의 로봇 전환은 분명 양날의 검입니다. 긍정적인 측면을 보면 경쟁력 회복이 가능합니다. 높은 인건비 부담에서 벗어나 글로벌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죠. 기술 선도 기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미래 모빌리티 시장을 먼저 차지할 기회를 잡는 거예요. 위험하고 힘든 업무를 로봇이 대신하면 작업 환경도 개선됩니다. 한국을 로봇 강국으로 만드는 산업 재편의 계기가 될 수도 있고요. 반면 부정적인 측면도 분명합니다. 대량 실업이 발생할 수 있어요. 수만 명의 일자리가 사라질 위험이 있는 거죠. 노사 갈등도 전례 없는 수준으로 격화될 겁니다. 로봇이 인간을 대체한다는 공포가 사회 전체로 확산될 수도 있어요. 기술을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 사이의 격차가 더 벌어지면서 양극화가 심화될 수도 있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해외 사례를 보면 힌트가 있습니다. 독일 폭스바겐은 로봇 도입과 동시에 대규모 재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생산직 노동자들을 로봇 정비 전문가나 데이터 분석 담당자로 전환시켰죠. 결과는 생산성도 올라가고 고용도 유지되는 윈윈이었습니다. 일본 도요타는 인간과 로봇의 협 모델을 강조합니다. 로봇이 무거운 물건을 들어주면 사람은 정밀한 작업에 집중하는 방식이죠. 로봇을 경쟁 상대가 아니라 협력 파트너로 본 겁니다. 이천이십팔 년 아틀라스가 생산 라인에 투입되는 그날은 두 가지 중 하나가 될 겁니다. 혁신의 이정표가 되거나 갈등의 시작점이 되거나요.
어느 쪽이 될지는 지금부터 현대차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노조를 적으로 간주하고 밀어붙이면 피 튀기는 전쟁이 됩니다. 노조를 동반자로 생각하고 함께 미래를 준비하면 모두가 윈윈하는 전환이 될 수 있죠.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 온 자동차의 역사일까요? 아니면 인간을 닮은 로봇이 대신 움직이는 미래일까요? 현대차의 이 도전이 성공으로 기록될지 실패로 남을지는 아직 아무도 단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는 분명합니다. 현대차는 이미 주사위를 던졌습니다. 삼십팔 년간 이어져 온 노조와의 관계를 협상의 대상이 아닌 구조 자체로 다시 정의하기로 한 순간 되돌아갈 길은 사라졌습니다. 자동차 회사였던 현대차는 이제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자동차를 만드는 기업인가, 아니면 인간의 노동을 대체하는 기술 기업인가? 그리고 그 질문의 답은 보고서나 회의실이 아니라 이천이십팔 년 공장 바닥 위에 서게 될 한 존재로 드러날 겁니다. 사람처럼 걷고 사람처럼 판단하며 사람보다 오래 일하는 로봇, 아틀라스. 그가 처음 생산 라인에 올라서는 순간 바뀌는 건 단지 한 기업의 미래가 아닙니다. 그날은 대한민국 제조업이 사람 중심의 산업으로 남을지 아니면 완전히 다른 체제로 넘어갈지를 가르는 분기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과연 우리는 이 변화를 진화라고 부르게 될까요? 아니면 대체라고 기록하게 될까요? 이천이십팔 년 그 답은 우리 눈앞에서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